속담 활용 영작문 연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을 겉만 보고 판단하지 마라. 정말 굉장히 중요한 속담이죠. 어, 그 사람의 내부의 어떤 인성이나 그 사람의 가지고 있는 역량 이런 걸 모르고 겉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건 상당히 위험하잖아요. 그러한 얘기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걸 판단하다 그럴 때 우리는 judge라는 단어를 쓰죠. judge. 자, judge라는 단어는 무엇을 판단하다. 그래서 어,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뭘 판단하다 그럴 때 이런 단어를 쓰고, 또 하나는 어, 여기 보시면 겉만 보는 거, 겉만 보다 그럴 때 우리가 책의 커버, 우리가 어떤 책을 볼 때 책에 있는 내용도 중요하고 커버도 사실 중요한데 어, 그냥 겉에 있는 모습만 보고 어, 하는 경우 이렇게 활용해서 말할 수 있는데요. 한번 해볼게요. 표지만 보고 어, 그 책을 판단하지 마라. 이렇게 영어에서는 어, 말할 수 있지만 우리말 속담에 사람을 겉만 보고 어, 옷 입은 것만 보고 사람 판단하지 마라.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속담이고 어, 이런 속담을 통해서 지금 영작문 연습을 하고 있는데 이 속담에 대한 한마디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 여기를 통해서 우리가 또 삶의 지혜를 이 시간에 생각해보고 얻어, 얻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자, 이때 judge는 판단하다 이런 겁니다. 어떤 책을 하나 판단을 하지 마라. Don't judge a book. 이렇게 뭐뭇에 의해서 이럴 때 by. 자, 뭐에 의해서? 이때 its는 책을 받겠죠. 그 책의 표지를 보고 표지, 그 표지 하나를 보고 그 책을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뉘앙스의 표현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책을 보고 판단을 그렇게 단순하게 하는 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고요. 우리가 지금 아, 요 속담은 그대로 우리가 실제적으로 있는 표현을 활용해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이 표현을 여러분들 나름대로 어, 노트 정리 또는 여러분 나름의 노트에다가 작성하셔서 어, 정리해 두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이 표현들을 우리가 속담을 많이 알아야 되는 이유는 어떤 거냐면 제가 음, 속담을 많이 알아야 되는 이유에 관해서 잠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속담에 대해서 어, 설명할 때, 자, 여기 보시면 어, 우리가 이제 글을 작문을 한다고 할 때, 작문을 할 때 어, 어떤 주제 또는 어, 이 글의 어떤 설득, 설득의 글을 쓴다. 아니면 어떤 비교의 글을 쓴다. 이 나름의 어떤 주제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죠? 그럴 때 여러분들이 어, 나의, 내가 어떤, 어떤 무, 무엇인가에 대한 주제를 놓고 설명하는데, 어, 이런 상황에선 이러이러 이런 속담이 있고, 이런 것은 이 상황에 굉장히 부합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속담을 많이 갖고 있으면 글 전개에 있어서 보통 글을 전개하면서 example, 예를 들어서 또는 뭐 어, 예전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이런 얘기들의 그 예를 들어서 하나의 sentence 주제문을 던지고 그것에 대해서 어, 예시를 들어가면서 설명을 이렇게 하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게 이 속담들이에요. 그래서 속담이나 명언, 여긴 지금 속담만 넣었는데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명언에 관해서도 한번 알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속담이나 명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자료들, 많은 bulk가 형성되어 있다면 아주 편하게 학습을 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떤 것을 보고 쉽게 판단하지 말라는 얘기를 할 때 Don't judge a book by its cover 이 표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표현은 어, 쓰는 것뿐만 아니라 어, 말로 speaking. 자, 우리가 writing을 잘하면 writing을 잘하면 speaking도 잘할 수 있어요. 그러면 speaking 잘하면 writing도 잘할 수 있나요? 맞아요. 영어는 네 가지 스킬이 있습니다. 아, 읽고 쓰고, 자, reading, writing, speaking. 그죠? 자, 읽고, 쓰고, 말하고, 또 뭐 있어요? listening. 이 네 가지의 스킬을 나는 익혀야겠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이 네 가지의 스킬을 익힐 때 여러분들이 어, 영어가 재밌어지고 영어 실력이 쑥쑥 늘어납니다. 이 네 가지 스킬을 익히는 건 중요하고 어, 말을 하라는 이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어떤 상황에서 어떤 시츄에이션에서 말을 할 때 이 속담과 명언을 많이 알고 있으면, 자, 우리가 뭐 속담을 famous sayings 이렇게 또 표현합니다. famous. famous 아시죠? famous. famous saying. 예, 이 속담, 명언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다. 그러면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얘기할 때 이 말들의 표현들을 활용해서 하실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두 번째 속담 한번 우리 가볼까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속담으로 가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자, 제때 바늘 한 땀이 아홉 바느질을 던다. 이건 진짜 많이 나오는 속담입니다. 호미로 막을 때 가래로 막는다. 아, 이게 호미가 뭐예요? 여러분, 호미, 호미, 호미는 어떻게 생긴 거예요? 호미. 네, 한번 볼까요? 호미로 막을 때 가래로 막는다. 호미는 어, 조만한, 예, 농사, 농사 도구에 어떻게 생겨, 어떻게 생겼을까요? 호미. 아, 제가 이따 드로잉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요. 어, 이렇게 생겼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손잡이 있고, 호미? 가래는 뭐예요? 우리 농기구 중에 이렇게 큰, 그죠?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홀이 요만큼 있는데 이게 그냥 가만히 있다 보니까 막 이렇게 커져가지고 호미 갖고는 해결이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만한 큰 도구를 갖고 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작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렇게 큰 문제까지 키우면 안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때 해야 될 일은 제때 해서 해결을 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표현을 할 텐데 굉장히 간단해요. 간단한데 여기에 담겨 있는 의미는 정말 정말 깊고 어, 큰 의미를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제때, 제 시간에 이럴 때 in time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제 시간에 와야 된다. In time. 자, in time. 자, 바늘 여기서는 어, 우리 속담의 요 단어는 stitch라는 단어 요걸 활용합니다. stitch, S T I T C H. Stitch는 여러분들 그 바느질 어떤 여기가 이렇게 터졌을 때 요걸 꼬맬 때 바느질 한 땀 한 땀 하잖아요. 바느질. 요, 요, 요게 스티치예요. 요 하나하나가 스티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하나를 의미할 때 a stitch 이렇게 표현을 하죠. 스티치. 그렇죠? 그러면 이 스티치가 보통 여러분도 이제 예를 들어서 옷이 이렇게 있을 때 요만큼의 홀, 요만큼이 이제 예, 떨어졌어요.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바늘, 바늘 실 깨갖고 요거 하나만 예, 막으면 문제가 없어요. 그냥 또 깨끗하게 입고 다닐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얘를 안 꼬맨 거야. 안 꼬매고 어떻게 했어요? 안 꼬매고 이게 안 꼬맸어요. 안 꼬매고 네, 그냥 여기 홀이 그냥 있는 상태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홀이 났는데 얘가 그냥 두니까 얘가 이만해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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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나중에는 보니까는 이만큼의 홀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바늘 한 땀만 요렇게 해갖고 이거만 이렇게 메꾸면 될 일을 이만큼을 메꿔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제때 바늘 한 땀이 아홉 바느질, 그러니까 한 땀만 하면 될 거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아홉 개의 바느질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그래서 나온 속담이 바로 제때 한 땀이 아홉 바느질을 던다. 이런 얘기죠. 제때 한 땀만 딱 떼면 될 걸 아홉 바느질이나 해야 된다. 그래서 작은 일을 크게 만드는 것을 경계하는 거죠. 이건 자기 관리 속담이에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 내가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바로 해결했거나 아니면 어, 건강, 건강 문제만 생각해도 그렇죠. 어떤 건강 관리 부분에서 야, 이걸 내가 이렇게 이렇게 관리하면 되는데 그냥 바쁘고 뭐 또 피곤하고 하니까 넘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길게 두면 둘수록 문제가 터지는 상황들인 거예요. 자, 그래서 어, 여기에다가 한 땀, 한 땀, 한 땀 할 때 한 땀이 이때 중요한 게 바로 save, save. 여러분 save라는 게 뭔지 아세요? 오, save는 동사로 저축하다 이런 의미도 있는데요. 맞아요. save는 저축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자, 우리가 오늘 뭐 해서 save했어. 돈을 save했어. save는 절약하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여기서는 절약하다 이런 개념으로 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 stitch가 nine stitch, 아홉 바늘을 절약한다. 이런 개념인데요. 이때 스티치는 그냥 스티치가 아니에요. 그냥 한 바, 한 땀이 아니라 제때, 정말 제때의 그 한 땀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a stitch in time 이렇게. 항상 부사는 이렇게 전치사 다음에 명사를 보통 전치사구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전치사가 붙었다. 전치사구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전치사구라고 그러는데요. 이 전치사구는 대체로 명사를 꾸며주거나 형용사, 자, 장소 역할에 제가 좀 크게 오늘 전치사 플러스 명사 얘기 잠깐 하도록 하는 게 좋겠는데요. 제가 좀 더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앞에 속담을 설명하기 위해서 요걸 좀 아셔야 되기 때문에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속담하면서 어법도 가고, 왜냐면 이런 어법의 전치사구 쓰임도 아셔야지 글 쓰실 때 편하게 쓰십니다. 자, 전치사구 어법 하나 갈게요. 전치사구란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다.
자, 전치사구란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다. 그러면 구라는 말은 왜 붙으냐? 영어에는 영어, 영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우리가 지금 어법 얘기할 때 영어 문장에서 보통 구와 절을 얘기하는데요. 절은 어, 영주에 유명한 절이 하나 있는데요. 부석사가 있어요. 네, 갑자기 절, 영어 문장 얘기하다가 부석사를 얘기하는데 에, 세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이 부석사에 아주 유명한, 그죠? 이 배흘림 기둥, 이 기둥이 되게 특이하죠. 배흘림 기둥에 또 팔짝 지붕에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오래된 최고의 목조 건물이라는 신라시대에 지어진 이 오래된 부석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헤리티지로 등록이 돼 있어요. 유산으로. 이때 절에는 누가 있을까요? 스님들이 계십니다. 스님들. 절에는 주어가 있어요. 이거 설명드리려고 제가 길게 갔네요. 절에는 주어가 있어요. 스님 있어요? 절에는 다시 절과 구의 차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절은 주어와 동사가 있는 게 절이고요. 구는 주어 동사가 없습니다. 이거 설명드리려고요. 자, 전치사구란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말하는 거예요. 전치사구란 전치사 플러스 명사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전치사구다. 그럼 전치사구를 얘기를 할 때는 무엇을 얘기를 해야 되느냐? 바로 전치사가, 전치사구가 문장에서 하는 역할이 무엇인가를 봐야 된다. 이걸 설명을 드려야 돼요. 자, 전체 제가 설명을 전체 페이지 열고 한번 가볼게요. 음, 전체 페이지로 가서 요걸 일단 지우고 여기다가 한번 가볼게요. 자, 전, 어, 전치사 구를 가려고 하는데, 예, 이게 지금 안 나오네요. 다음 페이지. 네, 여기다가 가볼게요. 전치사 구란 전치사 플러스 명사다. 이제 여러분들이 딱 나와야 돼요. 제가 전치사구가 뭐예요? 예, 전치사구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구조 형태입니다. 전치사구가 그럼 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나요? 전치사구는 주어 동사가 없어요. 문장에서 하는 역할은 무엇인가요? 예, 전치사구는 문장에서 형용사와 부사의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여러분 말씀하셔야 돼요. 형용사가 하는 일은 문장에서 무엇인가요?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거나 또는 명사의 상태를 설명하는 어, 설명, 명사 상태를 설명하는 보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명사 수식하는 거 봤고요. 부사는 어떤 기능을 하나요? 부사는 장소나 시간 관련해서 쓰입니다. 그러면 in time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네, 시간 안에, 시간, 제, 제 시간 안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럴 때 이 in time이 지금 아, 하나의 스티치, 하나의 땀 얘기입니다. 그 한 땀, 바느질 한 땀입니다. 제때 한 땀이라고 하면 이때 보통 제 시간에 그러면 부사적 의미가 되는데 이 제때 한 땀이라고 할 때 이, 이 in time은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 in time은 여기서 형용사로서의 역할을 한 것입니다. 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제가 이렇게 설명하는 중에 이미 여러분들은 이 속담을 다 익히셨으리라고 짐작이 됩니다. 되셨을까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쭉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이 속담을 외우셨어야 되는 거죠. A stitch in time 되겠죠. 여기까지 전치사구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좀 부족한가요? 제가 그럼 하나 더 드릴게요. 자, 우리가 in the room, 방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여동생이 있습니다. 그럴 때 여기선 방에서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버스 정거장에서 at the bus stop 이럴 때 버스 정거장이라는 장소 앞에 붙인 전치사입니다. 이게 바로 뭐다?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에 해당합니다. 이게 어떻게 부사인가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에 해당합니다. 전치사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치사구. 이해되실까요? 네, 전치사구에 대한 설명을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어떤 걸 또 보셔야 되겠냐면 어, 속담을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담. 자, a stitch. 다 외우고 계시죠? 저하고 수업 진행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in time을 뒤로 안 보내고 보통 부사, 장소, 시간 뒤로 보내잖아요. 이렇게 명사 다음에 바로 쓴 이유는 제때 한 땀 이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이때 얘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 저는 형용사를 A로 표시합니다. 앞으로 형용사는 A로 표시하는 걸 adjective라는 형용사는 adjective라는 단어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A를 따서 A로 표시합니다. 자, 제때 한 땀은 save. save를 쓰고 싶은데 이 주어가 예, 자, 계속 문법 나오는데요. 처음에만 여러분 이런 걸 익히시면 어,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처음에만 제가 설명이 좀 길죠. 삼 인칭 단수 현재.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 일반 동사는 이렇게 s를 붙입니다. A stitch in time saves nine. 이때 nine까지만 써도 되는데 다 쓰자면 a stitch in time saves nine stitch 이렇게 가겠죠? 여기에 stitch는 생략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stitch가 이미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때, 제때 한 땀이 그 바느질 한 땀을 얘기한 겁니다. 제때 한 땀은 아홉 바느질, 아홉 바늘 꿰맬 건을 아홉 바늘, 아홉 바늘의 스티치를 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기 관리 차원에서 학습도, 여러분 과제나 학습도 그때그때 하면 쉽게 할 수 있는데 어, 오 주 거를 한꺼번에 하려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런 뉘앙스의 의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속담은 참 중요하고 어, 많이 알면 알수록 어, 도움이 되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음, 실제적으로 어, 영문으로 표기한 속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나가서 실제 한번 볼까요? 보세요. 자, 여기 요 밑에 요 밑에 예문 한번 볼게요. 자, proverb 속담 한번 보면 속담은 a little effort. 자, little effort 하면 노력을 effort이라고 표현합니다. little effort. 자, little effort 아주 작은 노력. 예, 여기서는 우리가 얘기한 한 땀을 표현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작은 한 땀이 expended sooner to fix a small problem. 자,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여기 동사로 들어갑니다. 자, fix는 고치다, small은 작은 겁니다. 작은 문제를, 작은 문제를 빠르게 expended. 자, 여기 expend란 단어는 제가 잠시 후에 굉장히 중요한 거 하나 설명드릴 텐데요. 일단 보세요. expend는 여기 꾸며줘요. expend는 우리가 spend처럼 돈을 쓰다, 시간을 쓰다 개념이에요. 아, 우리가 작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쓰는 노력. 여러분, 시간을 쓰다, 돈을 쓰다 이것도 있는데 노력을 쓰다 이런 개념의 expended예요. 그 노력은 prevent. prevent는 막다, 방지하다, 예방하다 이겁니다. 무엇을?
From becoming, 자, from becoming a large problem. 이때 large가요, 큰 문제인데 더 큰 문제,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을 방지한다. 뭐하는 requiring more effort to fix later. 나중에 고치는데 더 많은 노력을 요구하는 그 큰 문제들이 되는 걸 방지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이거 이해가 되실까요? 예, 요 부분에 대한 이해가 되시, 되셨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제가 이걸 확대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a little effort expended sooner to fix a small problem prevent it from becoming a large problem requiring more effort to fix later. 자, 여기서 제가 하나, 어, 이거를, 자, 여기에 음, 요 expend 관해서 설명 잠깐 할게요. expend. expend는 이제 expend. 예, 펜이 잘 안, 예, 오케이, 나왔다. 자, 보세요. 요, 어, 이게, 요거를 딱 해서. 자, 여기 expend가 있어요. expend는 여러분 spend 아시죠? 돈을 쓰다, 아, 시간을 쓰다, 여기 노력을 쓰다 이런 겁니다. 어떤 시간이나 돈이나 노력을 쓰는 걸 expend라고 표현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비슷한 단어를 어, 하나 학습을 하세요. expend는 부피, 양 이런 걸 확대하다 이런 겁니다. 아실까요, 여러분들? 예, 중요한 사항입니다. 그래서 제가 꼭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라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음, 그리고 여기 하나 또 하나 게 extend라는 게 있어요. extend. 어, 난 좀 어렵다. 그러면 요거는 그냥 넘어가도 좋아요. 그런데 혹시 나는 토익을 준비한다? 아니면은 나는 좀 더 확장된 어휘 학습이 필요하다? 라고 하시면 하면 되는데요. 난 너무 어렵다. 그러면 skip해도 좋습니다. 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 extend가 있어요. extend. extend는 시간이나 어떤 길이, 뭐 기간 이런 걸 늘리다. 우리 뭐 연장하다, 시간을 늘리다, 뭐 연장하다 이런 표현할 때 있잖아요. 기간을 늘리다. 그래서 extend는 시간이나 길이를 늘리다. expand는 부피나 양을 늘리다. expend는 어떤 시간이나 돈, 노력을 쓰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속담 설명을 요것을 풀어서 한 얘기들이거든요. 요 풀어서 한 얘기의 expend는 노력은 노력인데 어떤 노력? 빨리 할 수 하려는 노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expend를 설명을 드리느라고 요 세 개를 같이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자기관리 속담에서 어, 꾸준하게 매일매일 하게 되면 한꺼번에 몰아치는 그 업무라든가 일들을 줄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 little effort expended sooner to fix a small problem prevents it from becoming a large problem requiring more effort to fix later. 요거까지는 설명을 모르셔도 괜찮아요. 다만 여러분들은 어, 무엇을 아셔야 되냐면 요것을 꼭 알고 가시면 되겠어요. 제때 한 땀이 아홉 바늘을 에, 어, 구할 수 있다. 예, 절약을 한다. 개념은 시간을 덜다, 노력을 덜다. 이런 의미가 되죠. 호미로 막을 때 가래로 막는다. 우리말의 이 속담을 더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이것은 이 부분은 어, 요걸 제가 설명하기 위해서 써놓은 거니까 예, 그렇게 자기관리 속담으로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때 한 땀이 아홉 바늘을 속담, 아, 바느질을 던다. 이 속담과 어, 사람은 겉으로만 판단해서는 안 된다. 여기까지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